전투 준비.
정상.
이건 고치기 힘들 거예요. 그냥 어디 모델이나 하지 그래.
심장은 둘인데 머리는 비었군.
구역을 봉쇄하겠다.
쓸어버린다고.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다. 방해 중. 아직도 내가 뒤떨어져 보이나? 아직 충전 중이다. 이건 고치기 힘들 거야. 이거 섬유를 뚫어낼 각오를 해야겠군.
제가 도와드릴게요.
지키시지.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다. 아직 충전 중이다. 피할 테면 피해봐. 피할 테면 피해봐. 이건 확실히 업그레이드지. 여기까지다. 게일 더머호. 서라. 제어편 제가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다.
처치.
구역을 봉쇄하겠다. 빠른 수리로 고치지 못할 것은 없어. 지원 고맙다. 어디?
뒤를 보세요. 공격 이런.
아직 오버클럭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 아직 충전 중이다. 비키시지. 비키시지. 아, 아직 오버클럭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 피할 테면 피해봐.
제가 보고 있어요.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다.
오키스네 사마. 민나 미치베이크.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다. 방해지. 아직 충전 중이다. 아직 오버클럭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 어디 제대로 해보실까? 이건 고치기 힘들 거야.
쟁장전 해야 돼요.
궁극기가 준 오버클럭 궁극기가 준비됐다. 오버클럭 준비 완료. 유리해졌는걸? 여기까지다. 궁극기가 준비됐다. 피할 테면 여기까지다. 일단 하나. 레일건 냉각 중.
이거나 먹어라.
좌비비안 정신 차리자고. 아직 오버클럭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다. 아직 오버클럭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
적이 전진하고 있어요. 막아야 해요. 제가 보고 있어요. 재장전 중이에요.
구역을 봉쇄하겠다. 아, 봄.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뭘 간과한 한 거지? 아직 오버클럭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 비키시지. 무덤이 완벽. 아직 충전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다. 아직 오버클럭 궁극기를 충전한 아직 충전 중이다. 어디? 아직 오버클럭 궁극기를 충전한 아직 오버클럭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 아직 아직 오버클럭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 레일건 발사 준비 완료. 효율적인 설계의 힘이다. 날 믿어.
불길이 뜨겁게 달아오른다.
소멸한다. 피할 테면 피해봐. 불타오른다.
남은 시간 삼십 초.
아,
적들에게 시간이 없다.
아, 고마워.
버텨.
여기까지다. 다 계산된 거야. 지키시지.
남은 시간
여기까지다.
그러면
게일 더머
너무 뜨거워? 그럼 내 앞에서 비켜.
아직 오버클럭할 준비가 아직 충전 중이다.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어딜? 위험 요소 제거. 여기까지다. 일단 하나. 이쪽에 적이다. 레일 나 수리가 필요하다.
어서 맞아.
약군.
적이 시야에 들어왔다. 레일건 충전 중. 발사 준비 완료. 아직 오버 집 치유가 필요하다. 지원 고맙다. 레일건이 충전됐다. 치료 좀 부탁하지. 저쪽이다. 주변을 철저히 경계해. 여기까지다.
みんなを導いて。
여길 주시해라. 충전 개시. 적을 포착했다.